안녕하세요. 캡틴 부동산입니다. 5월 24일 어제 업데이트된 KB시세 그리고 새롭게 오늘까지 업데이트된 실거래가 내역 정리해드리고요. 네이버 호가 변화까지 함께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KB시세 넘어갑니다. 이번 주에도 KB시세는 보시다시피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 여기 보면은 상한가에서 약간 올랐기 때문에 별로 의미 두지 않으셔도 괜찮고요. 여기도 하한가에서 변화, 여긴 일반가 변화가 되긴 했습니다만 500만원 정도 차이기 때문에 거의 전반적으로는 KB시세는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넘어갈게요. 실거래가요. 자, 진건지구 반도 유보라에서는 꾸준히 실거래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신고된 가격이요. 자, 84 타입으로 해서 지난번에 요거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6층인데 7억 9,800, 8억에 근접한 금액이 나왔고 그 다음에는 약간 좀 금액대가 달라진 실거래가가 올라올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요렇게 올라왔습니다. 7억 6,800, 15층에 다소 좀 낮은 가격으로 거래가 된 거 보실 수가 있고요. 20층에서 82 타입도 7억 3,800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업데이트될 것들이 지금 대기 중이고요. 가격대가 이거보다는 좀 상승한다라고 미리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리고 전세도 지금 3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만 추가로 더 있습니다. 한 두 건 정도 여기에 기록되지 않은 것들이 더 있습니다. 그래서 전월세 거래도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아이파크에서는 자, 새롭게 업데이트된 것은 없습니다. 근데 여기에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아직 하나 올라오지 않고 대기 중인 게 있습니다. 비슷한 금액으로 하나 올라올 것이 있고요. 롯데캐슬입니다. 롯데캐슬에서 한동안 좀 많이 올라오다가요. 최근에는 다른 단지들로 거래가 조금 많이 좀 옮겨 붙은 느낌도 있습니다. 전세가 4억 4천으로 하나 올라왔네요. 아이비플레이스입니다. 이번에는 가장 큰 110 타입에서 실거래가가 또 하나 올라왔네요. 12억 3,500에 110 타입 거래가 올라왔습니다. 여기도 보면은 꾸준히 계속 이제 84에서 104 타입, 지난번에 99도 있었고 이제 110 골고루 타입별로 하나씩 이렇게 또 거래가 되고 있다라는 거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전세도 자 4억대, 6억대 이렇게 올라왔고요. 힐스테이트에서도 또 하나 실거래가 등록이 되었네요. 8억 4천으로 다소 좀 낮은 금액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것도 무슨 특별한 사정이 있지 않았었을까 생각이 되네요. 자, 이렇게 올라왔고요. 자, 그 다음 이편한 세상입니다. 이편한 세상 1층에서 급한 가격이 하나 기록이 되었습니다. 1층으로 가격이 조정되자마자 거래가 된 물건으로 보입니다. 7억 2천이었고요. 4억 8천으로 전세도 하나 새롭게 올라왔습니다.
유승한 에델 센트럴 지난번 탑층 거래가 찍힌 이후로 아직 조용한 모습 이어지고 있고요. 월세가 3억에 60으로 새롭게 업데이트가 되었네요. 이편한 세상 자이에서 요 가격을 좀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5구 타입입니다. 5구 타입인데 7억 2,300, 7억대로 그것도 극초반보다는 좀 높는 금액이죠. 7억 2,300으로 해서 5구 타입 거래가, 5구 타입 작은 평형치고는 그래도 좀 많이 올라온 가격대로 거래가 기록이 되었다라는 거 주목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세도 지금 3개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5억, 4억 4천, 5억 5천. 하지만 추가로 더 있었다라는 것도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면 거래가도 싸지 않습니다. 낮지 않아요. 5억, 5억 5천 이 정도 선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거 역시 인기단지다라는 거 실감하실 수가 있겠네요. 이편한 세상 더 퍼스트에서도 자, 매매가 또 하나 이렇게 기록이 되었습니다. 7억 4천으로 84 타입 기록이 되어서 이전 거래가보다는 약간 좀 상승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월세와 이렇게 전세가 올라왔습니다만 이것도 사정이 있는 가격이었다라고 추정이 됩니다. 일반적인 전세 시세보다는 좀 높게 찍혔네요. 한양수자인 리버팰리스에서 새롭게 올라온 실거래가 매매는 없고요. 전세가 5억 3천. 요거는 임대사업자 물건으로 보이죠. 뒷자리를 보면. 그러니까 요거는 시세와 좀 다르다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시세로 볼 수 있는 것은 오히려 요게 더 가깝겠네요. 5억 3천, 5억대 전세 거래가 올라왔습니다. 유승한 아들 골든뷰. 자, 매매와 전월세 모두 다 조용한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만 여기에 최근에 탑층 거래가 하나 이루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7억대로 84 타입 탑층 거래 기록될 것이 하나 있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리버파크, 자, 매매와 전월세 모두가 다 조용한 모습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폴라리스로 넘어갑니다. 폴라리스 최근에 정말 많은 거래가 이루어진 단지입니다. 타단지가 약간 조용해진다 싶으면은 그 매수자들은 사라지진 않고요. 여기저기 다른 단지들에서 좀 더 보석 같은 물건을 찾기 위해서 이동해 다니시는데요. 최근에는 폴라리스에서 많은 보물들을 찾으신 것 같습니다. 8억 5,500 두 거래가 나란히 올라왔고요. 동일한 금액으로. 그리고 이것보다 더 높은 금액도 찍힐 것이 있고요. 좀 더 낮은 금액도 기록될 것이 있네요. 그만큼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졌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전세도 5억으로 하나 새롭게 올라온 것이 있네요. 지금지구로 넘어갑니다. 지금지구는 한동안 그 2, 3월 정도에는 정말 거래가 많았습니다. 매매가요. 지금 4월 이후로 들어오면서는 그때보다는 약간 거래량은 좀 줄어들고 있다라는 거 미리 말씀드릴게요. 푸르지오에서도 5억 5,200에 또 하나, 이번엔 5일 타입입니다. 작은 평형대 거래가 올라왔고, 제가 날짜 순으로만 자르다 보니까 이 이후에 요 아래쪽에 새로 기록된 것들은 표에는 다 가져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 주에 업데이트가 된 게 요거 하나는 아닙니다. 꽤 여러 건이 업데이트가 되었는데 날짜 순으로 놓다 보니 일단 하나만 넣어 놓은 거고요. 거래 건수를 보면 4월 달에는 현재까지 15건, 그리고 5월 달에는 지금까지 9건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5월 달이 아직 며칠 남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4월 달 거래건도 기록될 시간이 아직 남아 있고요. 5월 달 거래건은 당연히 한 달 이상 남아 있습니다. 어디까지 올라갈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세 3개가 쭉 올라왔는데 더 있었습니다. 요거 외에 추가로 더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4억 4천, 4억 1천 이렇게 5구 타입 거래가들이 올라왔습니다. 3억 8천8백에 9층, 4억 아래쪽 아래로 나오고는 약간 좀 이례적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웬만하면 다 4억대로 나오니까요. 그런 거래도 기록이 됐네요. 에일린의 뜰에서 매매는 조용했고 전세가 4억, 5억 두 개가 나란히 올라왔습니다. 신안포레 여기도 지금 지구에서 거래가 많은 단지 중에 하나입니다. 5월달 거래건 두 건 올라왔습니다. 7억 5,200 그리고 7억 5천 이렇게 두 개가 7억 중반대로 나란히 찍혔네요. 전세는 조용했고요. 금강 펜테리움입니다. 리버테라스 1차 여기는 3월달 거래건 이후에 줄곧 매매에서는 조용한 모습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신 전세에서 또 4억, 5억 이렇게 두 개가 나란히 기록이 됐습니다. 금강 2차도 이번 주에는 새로 올라온 거래, 매매건은 없고요. 전세 또한 이번 주에는 조용했습니다. 한강 반도 유보라로 넘어가실게요. 자, 여기도 아까 신안과 마찬가지로 7억 중반, 7억 5천으로 새롭게 실거래가 기록된 내역이 있고요. 전세는 특별한 물건처럼 보이죠? 뒷자리가 이렇게 끊어지는 것들은 거의 다 사업자 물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임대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아시죠? 시세대로 다 올릴 수가 없습니다. 5% 이내에서만 올릴 수 있기 때문에 뒷자리가 깔끔하지 않게 끊어지면서 시세보다 저렴하게 이렇게 기록되는 경우가 아주 흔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시세와는 다르다라는 거 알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신안인스빌 퍼스트 리버입니다. 신안 1차에서도 자, 7억 4,500. 이번 주에 기록된 것들은 대부분 금액이 7억 5천 전후로 7억 중반에서 거래가 기록이 됐습니다. 전월세는 조용했고요. 네이버 호가 한번 쭉 훑어보시기 바랍니다. 큰 폭의 변화는 없지만 그래도 단지별로 관심 있는 단지들에서 매매 호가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전세 호가는 또 어떠한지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제가 업데이트를 못했네요. 12억 8천이 아니라 요게 거래가 되면서 이제 최저가 110타입 최저가는 13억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호가에는 나와 있습니다만 7억 9천5백짜리는 이미 거래가 완료된 물건이라는 점도 말씀드립니다. 여기에서 정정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84 7억 5천이 아니라 7억부터 1층 물건 7억부터 있습니다. 월세가 들어있는 물건인데요. 7억 아주 저렴한 금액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한번 고려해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이번 주 키워드는 심플하게 이렇게 해봤습니다. 보물찾기. 어디에 숨어있는 보물인지 찾기가 어렵잖아요. 어릴 때 많이들 해보셨죠? 소풍 가면은 하는 거요. 지금 아파트 다산이라는 곳에 보물이 숨겨 있다라고 쳐봅시다. 그러면 한 단지로 보물을 찾기 위해서 많이들 매수분들이 몰려가십니다. 그러다가 그 자리에서 호가가 올라가고 나면은 이제 그 외에 옆에 단지들로 많이들 옮겨가서 또 보물들을 많이 찾으십니다. 그래서 최근에는요, 그 숨어져 있는 자기만의 보물을 찾기 위해서 이 단지 저 단지, 한 단지에서 호가가 오르면 그 옆에 단지까지 샅샅이 뒤지면서 아주 좋은 보물들을 찾아가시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무조건 최저가 물건이 빠지지는 않습니다. 좋은 물건들, 그리고 본인 취향에 잘 맞는 물건들로 선별해서 먼저 거래되는 경우도 많다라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또 분위기가 어떻게 변화할지 같이 지켜보시기 바랍니다.